네, 한류와 언어 14주 4차시 영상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야말로 그 2022학년도 1학기 한류와 언어 한 학기 수업의 가장 마지막 영상 강의가 될 것 같아요. 원래는 우리가 이제 중간고사 이후는 좀 뭐랄까 실시간 강의라도 해볼까 했었는데 다행히 전공 강의와는 달리 좀 이제 연계 전공 이제 강의다 보니 약간의 선생님이 강의 방식의 선택에 좀 자유가 있어서 그냥 녹화 강의를 계속 유지를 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상대적으로 뭐 학과에 따라서 국문과 관련 과목들은 아무래도 대면 강의보다는 거의 없고 줌 강의나 녹화 강의로 이제 진행이 되기는 했으나 이제 전체적인 학교의 분위기가 축제도 하고 그러다 보니 이제 이 녹화 강의가 주는 어떤 이런 온라인 강의가 주는 피로도가 선생님이나 여러분이나 좀 쌓여 있을 텐데 좀 얼굴을 서로 보지 못한 그런 아쉬움은 있으나 또 이런 녹강이 주는 어떤 그런 시간을 구애받지 않는 여유로움을 거의 이제 마지막으로 누리는 <laughs> 것이 아닐까. 2학기에는 모두 학교에서 만나게 될 테니까. 그래서 서로 얼굴을 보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움 대신에 또 장점도 있었던 그런 학기가 된 것 같습니다. 네, 선생님이 생각하기에도 이제 다시는 이런 상황이 없어야 되니까 특별한 보강이나 이런 상황이 아닌 정규 강의를 이렇게 녹화하는 마지막 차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니 또 묘한 기분이 들기도 합니다. 앞에 여러분들이 없어서 혼자 떠드는 것 같기는 하지만 일단은 이제 인사를 해야 될 것 같아서 네. 일단 지금 이제 우리 그 마지막 차시에는 PPT 자료 19쪽. 사실 이제 그 한류와 언어의 마무리를 하는 부분이라 이제 과연 우리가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부분들을 한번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서 한류와 언어에서 언어가 과연 장벽일 것이냐 아니면 새로운 세계로 들어가게 되는 하나의 뭐랄까 실마리가 될 것이냐, 또 이것이 한국의 문화산업에 어떠한 영향을 줄 것이고 또 미래 전략은 어떻게 되어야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고민하고 생각해보는 그런 계기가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 뭐 이 부분에 대한 완벽한 전문가가 아니어서 그렇다고 해서 이제 언어에만 포커스를 둘 수 없는 게 이 문예창작 연계전공 과목 중에 이정택 선생님이 맡고 계시는 언어와 문화라고 하는 그런 과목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과목은 상대적으로 언어에 포커싱을 좀 맞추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한류와 언어는 제목에서 보다시피 문화 쪽에 좀 더 치중을 하게 되지만 아무래도 지대넙 얕이라는 그런 책도 있다시피 좀 넓고 얕은 그런 어찌 보면 교양과 같은 그런 수업이 아니었나. 그래서 좀 더 심도 있는 강의를 하지 못한 아쉬움은 좀 있습니다. 네, 19쪽을 보면 언어가 과연 장벽인가? 뭐 거듭 얘기했습니다. 새로운 시대의 도래는 새로운 문화적 유전자의 유입을 적극적으로 원한다. 마치 생물의 어떤 그 발전적 진화에 새로운 유전자의 어떤 그런 그 유전자와 유전자를 도입을 통한 다양성이 건강한 유전자를 만들어내는 것과 같은 이치라는 것이죠. 그래서 언어는 인간의 사고와 문화의 기본적인 바탕이므로 한국어를 기반으로 한 한류 콘텐츠를 지난 200년간 세계를 지배한 유럽어 중심의 문화 패러다임의 새로운 대안 패러다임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 뭐냐면 중국어가 세계의 새로운 문화 패러다임이 되는 것과는 굉장히 달라요. 왜냐하면 중국 문화는 고대로부터 대세 패러다임이었습니다. 일본과 같은 경우도 우리보다는 훨씬 더 대륙의 크기도 크고 인구도 크고 그렇다고 해도 일본 문화가 지금의 한류 컨텐츠만큼 거대하게 어떤 글로벌한 영향을 미치지는 못했어요. 분명한 것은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이 특정의 민족어이고 아주 작은 어떻게 보면 인구나 영토나 그 규모에서 작은 그리고 어려운 역사적 배경을 갖고 있는 분단 국가의 어떤 그런 대중문화가 전 세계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를 갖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문화 상대주의에 기반한 상호주의. 우리가 한류의 지속성을 이야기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문화 상대주의에 근거한 상호주의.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우리의 대중문화도 우리의 컨텐츠들을 수입하는 어떤 국가나 어떤 문화권에서 새로운 융합과 발전적 융합이 있어야 되는 거죠. 최근 바로 이제 그 칸 영화제에서 일본인 감독의 한국 배우들이라든지 또 뭐 탕웨이 같은 중국 배우가 참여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찌 보면 좀 더 글로벌하고 좀 더 다양한 한류 콘텐츠들을 만들어내는 것이 필요함을 또 상징적으로 보여준 것 같습니다.
네. 특히 이제 우리 서구 문화가, 우리가 이 부분은 서구 문화가 가진 우월주의는 지금까지도, 그러니까 우리의 문화나 문명은 우월해라고 하는 관점은 결국 인종적 우월감이라든지 민족적 우월감과 연결이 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방식의 태도는 결국 어떤 그 뭐랄까요, 제국주의적 문화 패러다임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한류는 사실 그렇게 되기도 어렵죠. 뭐 미국도 아니고 뭐 중국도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어떤 문화의 다양성을 퍼뜨릴 수 있다는 측면에서 좋은 어떤 컨텐츠의 글로벌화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류를 전파를 목표로 하는 것은 좋은 일이지만 한류를 소비하고자 하는 국가나 지역의 문화 역시 존중하고 필요한 부분은 상대로부터 수용하는 문화 상대주의 입장을 견지했을 때 서구 열강의 어떤 그런 재폐적 문화 패러다임과는 다른 어떤 세계사 속에서 의미를 갖는 어떤 문화의 흐름으로 기록에 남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20쪽입니다. 자, 그래서 궁극적으로 이제 마지막 정리죠. 한류와 한국어. 자, 최근에 우리도 앞서 말했지만 한국어를 배우고자 하는 그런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고, 뭐 요즘은 한국어를 너무 <laughs> 잘하는 사람이 많아서 진짜 뭐 이거는 선생님들이 어린 시절의 경우에 외국인 한 명 지나가면 참 그분들도 힘들었을 거예요. 다 쳐다보고 이런 상황이라. 근데 지금은 어떠냐면 그야말로 자발적으로 한국어를 배우고 한국에 유학을 오고 싶어하고 이런 사람들이 많죠. 자, 한국어를 특히 이제 이 한국어의 경우에는 우리가 국제어로 지금 이제 그 인정은 되지 않지만 특허에서 사용하는 특별한 그런 언어의 지위를 갖고 있으나 어떤 그런 그 국제어로서의 역할을 아직 하고 있는 것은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어를 배우고 싶다라고 해서 유학하는 친구들이 많죠. 아직은 이제 뭐 일본이라든지 중국이라든지 동남아시아권이죠. 일단 그 지역적으로 가깝기 때문에 해당 한국어를 배웠을 때 뭐 취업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유리한 점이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서구권에서 한국어를 배웠을 때 어느 정도 필요성이 있느냐. 근데 그러면 지금 한국어를 배우는 사람들은 어떠냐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소박하게 내가 좋아하는 뭐 가수의 노래를 한국어로 불러보고 싶다. 내가 좋아하는 감독의 영화를 어떤 그 한국어 표현을 위해서 진짜의 그 의미를 파악하고 싶다. 말하자면 한국어를 알 필요는 없지만 배우고 싶다. 이건 사실 언어를 학습하고 싶은 것에서 굉장히 매력적인 거죠.
영어를 배우는 것과 중국어를 배우는 것과는 굉장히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사랑하는 스타의 언어로 소통하고 싶은 욕구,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커요. 국문과 같은 경우 이제 사실 어떻게 보면 국문과는 가장 뭐 토착적이라고 표현을 하기는 뭐라 하지만 우리가 앞서 드라마의 역내교류적 특성이라고 했는데 아주 역내교류적인 그런 그 전공이죠. 교수님들 가운데 반드시 유학을 갈 필요가 없는 가장 대표적인 전공인데 다른 측면에서 경제적인 위상이 높아지고 문화적인 위상이 높아지면서 국문과만큼 국제적인 학과도 없게 됐어요. 네. 너무나 당연한 것이죠. 그래서 오히려 어느 순간 교수님들도 이런 대중문화들을 외면할 수 없다 보니 다른 인문 계열 교수님들보다 훨씬 더 젊은, 대중문화라고 하는 것은 어떤 젊은 속성들이 더 강하니까 참 재미있는 역전 현상이 일어나게 됐어요. 그래서 어쨌든 뭐 좋은 뭐 부정적인 의미에서 국뽕이 아니라 국가적인 위상이 올라간다는 것은 뭐 국민으로서 바람직하죠. 뭐 앞서 설명했지만 한국어의 토픽 응시자 수가 급증하고 97년에 2,500명이었던 것이 지금 현재 25만여 명이고, 국문과 유학생들하고 이렇게 만나서 식사 같은 걸 해보면 주로 이제 코로나 직전에 이제 우리 학교가 그 자매 학교를 맺은 뭐 메지로 대학이라든지 소와여대 학생들이 국문과에 많이 와 있는데, 이제 얘기를 해보면 주로 뭐 그 한국어를 배우게 됐던 동기 자체가 케이팝 스타들이더라고요. 뭐 그래서 내 옆자리에 앉았던 일본인 여학생이 그 저기 뭐죠? 아, 선생님 지금 또 까먹었는데 윤두준하고 또 누구였지? 그 그룹인데 그 그룹이 이름을 도중에 바꿨어요. 근데 내가 그걸 몰랐어. 근데 윤두준은 내가 왜 알았냐면 예능 프로그램에서 나오는 걸 보고 알아서, 근데 이 친구의 그 표정을 잊어버릴 수가 없는데 어떻게 그 그룹을 한국 사람이 몰라? 이런 반응이었어요. 그래서 그때 한 열 몇 명이 모였는데 다 나는 뭐 슈주가 좋아서, 나는 무가 좋아서, 그래서 그때 우리 과의 이제 다른 교수님들하고 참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또 다른 어떤 대중문화 그 종사자들의 애국하는 방법이 아닌가 이런 얘기를 이제 나중에 한 적이 있습니다. 네. 자, 지금은 사실은 순수하게 이렇게 한국어를 배우는 사람들도 있지만 특히 국내에 유학 오는 많은 친구들은 경제적인 이유라든지 또 그러니까 한국어를 배웠을 때 뭐 <clears throat> 글로벌 한국 기업에 취직을 할 수 있다든지 또 학문 목적이라고 했죠. 네, 대학원에 진학을 해서 제 한국 고국에 돌아가서 자기 나라에 돌아가서 교수가 된다든지 뭐 한국어 강사가 된다든지 이런 목적으로 오는 사람들도 많죠. 그래서 교육부에 따르면 2017년 기준 한국어를 제2외국어로 배우는 학생은 26개국 12만여 명, 앞에서도 살펴봤었죠.
네, 그 다음에 세종학당, 전 세계 58개국에 설립한 144개의 세종학당의 매학기 신입생도 폭증을 하고 있어서 모스크바의 세종학당은 지금 뭐 러시아가 지금 우크라이나를 침략을 해서 지금 뭐 분위기는 안 좋습니다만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달리 러시아도 굉장한 한류 국가고요. 지역적으로도 러시아는 유라시아 대륙의 가장 영토가 넓은 나라예요. 러시아가 지금 소련이 아닌 이 시절에도. 그래서 모스크바의 세종학당은 신입생 급증으로 강의실이 포화 상태라서 뭐 아주 난리도 아니었다. 근데 지금은 이대 같은 경우도 러시아 쪽하고 자매 교류를 맺어서 이렇게 수업도 진행하고 그러려고 했는데 요즘 이제 분위기가 좋지가 않죠. 네, 그리고 이거는 뭐 주변적인 거지만 요즘은 뭐 너무나 이런 일들이 많아서 뉴욕타임즈에 등장한 내로남불, 네, 로마자 표기법으로 이것이 한국 여당 참패의 원인이다. 내로남불이. 이게 이런 용어를 먼저 옥스포드 사전, 이제 옥스포드가 아니었나요? 그 이제 그 웹스터 사전인가? 이제 한국어의 그 어떤 그런 콩글리시에 해당하는 단어들이 등재되고 이런 것들과도 같은 맥락에 있는 것이죠. 이것뿐 아니라 K-팝이나 K-드라마, K-무비 등을 통해서 사이드로 여러 가지 이제 뭐 한옥이라든지 뭐 K-푸드라든지 음식이라든지 화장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먹는 거 보면 재밌어. 뭐지? 저게 뭐지? 맛있어 보이네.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뭐 K-팝 아이돌들이 맛있게 먹으니까 먹어보고 싶은 거죠. 그래서 뭐 며칠 전에 봤던 건데 여러분이 알고 있는 하인즈 그 왜 케찹 회사로 되게 유명한 곳이 있잖아요. 거기서 드디어 그 이제 쌈장, 표기도 로마자 표기법 그대로 SSAM 쌈 장 J였나 ANG 쌈장 소스를 하인즈에서 만들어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거를 수입해서 각 그 슈퍼에서 파는 수준을 넘어서서 어떻게 보면 미국화한 쌈장을 만들어서 팔고, 뭐 맥도날드에서도 쌈장 소스를 이제 그것도 역시 미국화한 쌈장이죠. 그래도 그러나 그들이 쌈장이라고 부릅니다. 이런 것들도 궁극적으로 한류의 어떤 그 주변 효과로서 이제 여러 가지 수출을 통한 뭐 국부를 창출하는데 여러 가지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네, 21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이제 그 한국어의 위상이 올라가게 되면서 이제 그 사실은 이제 이런 그 세종대왕 문해상이라든지 뭐 직지상 이런 것들을 시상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제 유네스코 킹 세종 Literacy Prize라고 하는 것은 뭐 한류와는 일단 무관하게 어떻게 보면 최초의 한류 상품이 한글이에요.
최초의 한류 상품이 한글이에요. 그래서 1989년에 이제 그 우리나라가 이제 한글 덕에 가장 문맹률도 낮고, 그러니까 문맹률과 문해율은 달라요. 문해율은 말 그대로 literacy, 그러니까 문장을 읽고 글을 읽고 reading comprehension을 할 수 있는 능력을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계속 제정하고 있는 이 그 세종대왕 문해상이 있는데 9월 8일을 문해의 날로 이제 정해서 유네스코 각 회원국 대표나 관련 기관 등의 추천을 거친 후 위촉한 심사위원들 통해서 상금 2만 달러가 주어지는 상이에요. 국제 문맹 퇴치 운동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우리나라가 지원하는 상으로 문맹 퇴치에 공로가 있는 기관 또는 개인에게 수여를 하는 아주 의미 있는 상이죠. 그리고 아마 유네스코의 그 세종대왕 문해상은 그래도 좀 알 텐데 아마 직지상이라고 하는 것은 잘 모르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역시 유네스코의 직지 Memory of the World Prize라는 상인데 직지심체요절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죠. 세계 최고의 그 기록유산으로 되어 있어서 이거는 뭐냐면 2004년 4월 28일 프랑스 파리에서 열린 집행위원회에서 세계 기록문화유산 보호에 이바지한 이들에게 수여하게 제정한 상이에요. 현존 최고 가장 오래된 금속 활자인 직지심체요절의 이름에 따서 직지 Prize가 된 것입니다. 청주에 여러분도 알다시피 고려 우왕 3년 흥덕사에서 인쇄된 직지심체요절이 2001년 9월 4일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된 이후 청주를 기록유산 분야의 세계 중심지로 부각시키고 기록유산 보호를 권장하기에 제정한 상으로 상금은 3만 불이고 이제 청주에서 이제 지자체에서 지원을 하는 그런 유네스코의 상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이제 어떤 그런 제공하는 상이면서 동시에 한국의 어떤 브랜드 이미지에서 사실 문자와 기록물과 관련된 것은 굉장히 지적산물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조금 전에 선생님 방금 한글이야말로 어떻게 보면 가장 첫 번째 한류 상품이다 라고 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국문과 학생들은 뭐 아무래도 이런저런 경우에 많이 접하는 얘기들이지만 여기에 이제 여러분들한테 제프리 샘슨이 쓴 Writing Systems라고 하는 이 샘슨이라는 사람은 아주 세계적인 writing system, 문자론, 문자 체계에 대한 연구를 한 학자예요. 근데 이 사람이 이제 그 한글에 대해서 이제 평가를 했을 때 이 외에도 굉장히 많은 이제 1950년대, 60년대, 그러니까 요즘 한글에 대해서 평가하고 높이 뭐 한글로 뭐 명함 하나 만들어주면 와 귀하다 하고 이런 시절이 아니에요. 1950년대, 60년대 그야말로 세계 최빈국, 끝에서 한 몇 번째, 끝에서 몇 번째의 소득 수준을 가지고 있는 너무너무너무 가난하던 시절에 앞서 이야기했던 선교사들이 들어오면서 일단 이렇게 봤더니 일단 성경을 번역하려고 했는데 그러니까 한글을 봤잖아요. 뭐 이렇게 훌륭한 문자가 있지? 이러면서 한글이 이제 전 세계적으로 중요한 문자로서 연구 대상이 되었어요. 그래서 현존 나의 얘기가 아니라, 네, 국뽕에 찬 국문과 교수의 얘기가 아니라 세계적으로 가장 훌륭한 문자, 가장 발전되고 가장 과학적인 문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샘슨이 챕터 7에서 단독 챕터로 A Pictorial System Korean 한글 이렇게 해서 보통 가장 발달한 문자를 음소 문자라 부릅니다만은 한글은 물론 음소 문자인데 거기에서 좀 더 발전한 자질 문자다라고 규정을 하는 샘슨의 챕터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 보면 한글에 대한 찬사는 사실은 뭐 이제 와서는 우리들에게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혹시 이제 잘 몰랐던 사람은 우리의 찬사가 아니었어요. 너무나 가난하고 못 살던 시절에 많은 학자들이 이렇게 훌륭한 문자를 가지고 있다니. 네, 그래서 이 샘슨의 그 구절을 잠깐 보면 Korea is a very small and very distant country. <laughs> Very small이래요. 그리고 서구의 중심으로 봤을 때 very distant, very distant country. 극동아시아라는 말도 굉장히 우스운 표현이죠. 지구는 둥근데 뭐 Far East가 따로 있겠어요. 또 very small. 네, 어떻게 평가되는지 알겠죠. 왜냐하면 이 책이 나온 게 1980년대예요. 사실 1985년인가 그런데 85년이면 꽤 그래도 살던 시절인데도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그러니까 80년대면 선생님이 여러분 또래일 텐데, 그러니까 이 수업에서 어떤 뭐 BTS에 대해서 감동하고 뭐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이 느끼는 것과는 굉장히 다르다는 것이죠. 그래서 it is a country of great significance for the linguist. 언어학자에게는 너무너무 중요한 나라다. 언어학자에게 너무 중요한 나라다. 그래서 15세기에 Korean created for the use of his countrymen a wholly original, 아주 전적으로 오리지널하고 quite remarkable한 오리지널하고, 보세요. 그냥 original remarkable이 아니에요. Wholly original and quite remarkable. 그러니까 너무 칭찬을 너무너무너무너무, 그러니까 사실 이 책 말고도 굉장히 많은 문헌, 그 이제 저서들에서 보면 막 60년대 책들이나 이런 책들에 보면 너무 별 볼 일 없는 나라인데 너무 문자가 괜찮으니까 어떻게든 칭찬을 하고 싶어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phonographic script다. 음소 문자다. Nowadays called Hangul, which has been described as perhaps the most scientific system of writing. 자, 뭐 내 얘기가 아니라고 했죠? The most scientific system of writing in general use in any country. 그래서 인용을 한 거예요. 라이샤워의 1960년. 네.
그 다음에 or more simply as the world's best alphabet. 보스라는 사람이 1964년에, 그러니까 이미 20여 년 전에 논의를 인용해서 샘슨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좋은 문자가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정말 아마 여러분들도 와, 정말 이래. 그래서 World Best Alphabet 이것만으로도 어마어마한 칭찬인데 한글 must unquestionably rank as one of the great intellectual achievement of humankind입니다. 이제 정말 이거는 소개해주고 싶었던 표현이에요. 사실 국문과 학생이었던 시절, 그러니까 80년대죠. 그때는 따끈따끈한 <laughs> 신서였겠죠. 그래서 이 구절을 봤을 때는 여러분들처럼 지금 뭐 세계 경제 순위 10위 이런 나라에 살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와우, 진짜? 그때는 국어국문학과 학생들이 꽈티를 입어도 영어를 썼어요. <laughs> Department of 뭐 Korean Literature and Korean Linguistics 이랬던 시절이에요. 근데 한글은 인류의 humankind의 가장 최고의 위대한 지적 성취다. 이 이상의 칭찬이 가능할까요? 정말 최고의 한류 상품이고 우리가 여러 가지 한류 콘텐츠들을 통해서 많은 BTS의 노래를 통해서 오징어 게임을 통해서 뭐 최근에 뭐 어떤 작품을 통해서건 궁극적으로는 한국과 한국 문화, 한국어 그리고 한글이라고 하는 문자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다면 그야말로 이 컨텐츠들의 위력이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죠. 사실 오늘날 여러분 같은 사람들에게 이러한 칭찬은 별 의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 서구인들의 평가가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우리가 이미 우리의 역량을 알고 있는데, 그러나 우리가 가진 것에 대한 우리끼리의 평가가 아닌 객관적 평가를 한번 소개하고 싶었습니다. 네, 23쪽입니다. 네, 그래서 한류의 방향은 이제 협업, 융합, 전통. 그래서 레이디 가가와 블랙핑크가 사워 캔디라고 하는 협업을 한 것이라든지, 그리고 지금 이거는 BTS가 국립박물관에서 이제 그때 코로나 시국에 영상을 촬영하고 이런 것들을 통해 전통, 융합, 협업 이런 것들이 K 콘텐츠에 나갈 길이라는 것을 소개하고 싶어서. 네. 자, 24쪽 언어의 한계를 뛰어넘은 문화의 힘은 어디서 비롯되는 것이냐? 자, 이건 우리가 이미 봤던 것입니다. 한류의 배경, 미군 신탁통치, 명과함. 사실 이런 부분이 미국이라고 하는 거대 대중문화를 흔들게 된 것이죠. 그래서 영미 대중문화 패러다임의 모방과 창조적 발전, 네, 10대 팬덤 문화의 긍정적 효과, 또 대항마로서의 영미 제국주의 문화의 대항마로서의 역할, 경제 발전과 문화적 수용력, 최강 IT 국가 뉴미디어의 적극적 수용. 네, 한류의 미래는 결국 컨텐츠와 기술력의 승부가 아닐까 합니다.
네, 그래서 결과적으로 25쪽에 가보면 뭐 BTS와 기생충 캠을 통해 문화예술 저작권 사상 첫 흑자로 전환을 하게 됩니다. 뭐 이건 새삼스럽게 설명을 할 필요가 없고요. 두 번째 단락에 보면 2021년 기준으로 한국은행에 따르면 네, 예술 저작권 무역 수지는 자그마치 1억 6천만 달러로 이렇게 돼서 이거는 뭐 특히 이 중에 이제 뭐 아무래도 BTS의 비중은 굉장히 크다고 할 수가 있는데 이제 드라마와 영화계로까지 그 컨텐츠가 확대되고 아까도 말했듯이 그 가외의 음식이라든지 화장품이라든지 또 뭐 이런 것들이 함께 크게 영향을 발휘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무역수지 추이를 보면 이렇게 도표화돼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14주차 4차시 수업을 이제 마치려고 하고요. 길게 얘기해봐야 여러분들 다 끊을 테니까 앞쪽에서 인사도 했고, 네, 한 학기 동안 수고했고요. 아직 기말고사가 남았으니 또 기말고사에 대한 안내도 있을 겁니다. 네, 수고했습니다.